반말 찍찍 손님 한방에 버릇 고쳐버린 썰. 그날도 평화로운 카페에서 일하고 있었는데 웬 아저씨 한 명이 딱 나타난 거임. 대뜸 "야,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" 이러는데 와, 첫 마디부터 반말 찍찍이더라. 진짜 어이없었는데 이 아저씨가 그걸로 끝이 아니었음. 며칠 뒤에 또 와서 "야, 이거 왜 이래? 빨리 새로 타 와" 이러는 거임. 아, 진짜 인내심의 한계까지 오는 줄 알았음. 그날은 진짜 선 넘었음. 뭐 서류 복사가 잘못됐네 어쩌네 하면서 사람들 다 듣는데 카운터 앞에서 나한테 "야, 너 일 똑바로 안 하냐" 소리 지르는 거임. 와, 머리 꼭대기까지 열받는 거임. 순간 머릿속에서 딱 스쳐 지나가는 말이 있었음. 내가 딱 한마디 했지. 나지막이. 근데 모두 들리게 "아이고, 아저씨도 참 제가 아는 아저씨랑 너무 똑같으시네. 제가 그 아저씨한테도 늘 똑바로 하세요 라고 했거든요. 손님 얼굴 완전 찌그러지는 거 보임. 진짜 말 그대로 한 방이었음. 그 아저씨 얼굴 시뻘개져서 뭐라 말도 못하고 황급히 나가는 거임. 그 뒤로 그 아저씨 두 번 다시 우리 카페 안 오더라. 완전 사이다 아니냐? 여러분도 이런 진상 손님 만나본 적 있음?